안녕하세요. 합격 무지개 특강 유아리입니다. 네, 오늘은 공립유치원 확충이라는 머리띠를 하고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모르시는 분들께서 좀 당황하실까 봐요. 네, 현재 올해 사전 예고에서 공립유치원 교원수를 대략 전년도에 비해서 유치원, 유치원 특수를 약 60에서 65% 이상 감축해서요. 네, 현재 우리 선생님들께서 국회 그리고 청와대 기타 시위 장소에서 개인 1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머리띠는 1인 시위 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선물 주신 거라서 저도 동참한다는 의미로 머리띠를 하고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현 정부의 정책, 그 다음에 교육부의 정책, 그리고 교육감의 정책에 일치하지 않는 교원수 안내 때문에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긍정적인 것은 우리 유아교육과 특히 예비 공립유치원 교사들께서 교원 수급 조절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점이 아주 긍정적인 점입니다. 현장에 우리가 합격해서 가더라도 어려운 일 있을 때, 특히 우리 유아 또 유아 교육을 위해서 용기를 낼 때 지금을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좀 기쁘거나 혹은 슬프거나, 강의가 좀 끝나면 기쁘기도 하지만 조금 아쉬움도 있잖아요. 오늘 우리 합격 2차 강의는 전체 1강부터 12강까지 내용을 마무리로 본 강의 내용은 끝났고요. 오늘 13강의에서는 총정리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네, 너무 아쉽네요. 그동안 13강의까지 조금 짧게 그리고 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급하게 준비해서 시작한 강의라서 많이 부족한 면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부족한 데에도 불구하고 함께 13강까지 같이 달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10분씩 뭐 20분씩 이렇게 짧은 강의여서 충분히 2차에 대한 정보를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요. 네, 해당되는 내용들은 유아리 합격 유아 2차 강의에서 아주 자세히 그리고 만점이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또 안내해 드릴게요. 자, 오늘 조금 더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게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요? 자, 오늘 강의의 내용은 화면에서 보시면 합격 2차를 통한 최종 합격이 오늘 강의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우리가 1차를 합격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2차 시험을 보게 되죠. 근데 보통은 준비 기간은 1차 시험을 합격해야 2차 시험을 보지만 준비 기간은 1차 시험이 끝난 날부터 2차를 준비를 해야 되지요. 그래서 우리 평균 기간으로 하면 대략 한 달 정도 준비해서 1차 합격자 발표 나면 네, 합격하신 분들은 다시 한 주일 정도, 일주 정도 준비해서 최종 2차 시험장에 들어가시게 되지요. 그래서 합격 2차는 2차의 합격만의 의미가 아니고 네, 우리가 결국 드디어 공립유치원 교사가 된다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조금 본 내용 보기 전에 네, 총정리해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알려드리면요. 최근에는 1차 강의에서의 점수가 2차 강의에 합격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1차에 꼴찌로 붙어서, 즉 커트라인 뭐 78.5 이렇게 붙은 경우에 2차에서 네, 99점, 98점, 100점 만점이죠. 2차도. 그래서 100점 만점에서 98, 99점을 받고 네, 맨 꼴찌에서 7, 80등에서 바로 7등, 5등, 6등 이렇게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차 조금 자신이 없어요 하시지 마시고 네, 각 시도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요. 시도별 시험 요강에 따라서 전문가, 즉 저희들이 있잖아요. 네, 유아리 선생님 도움 받으셔서 조금 좋은 성적으로 최종 합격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2차에 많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고 또 1차가 좀 자신 없다고 2차까지도 포기하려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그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 1차 최선을 다해서 맨 밑에서 문을 닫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2차 열심히 준비하면 네, 맨 밑에 있었던 본인의 성적이 상위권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다. 성적이 꼭 중요하진 않지만 네, 그렇지만 이왕 보는 시험이라면 교사 생활을 하는 내내 따라다니는 합격 성적을 조금은 높여서 가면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조금 더 2차에서 교사 다음으로 준비해서 교사답게 준비해서 네, 그 결과가 상위권으로 중상위권으로 올라가면 네, 현장에 가시기 전에 한 번에 더 성취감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1차 부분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맨 뒤에서 문 닫고 합격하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2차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차는 우리가 1강에서는 OT를 했어요. OT 얘기여서 전체적으로 이러한 강의들을 할 겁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고요.
2강부터 12강까지가 전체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복장부터 그리고 네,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과목별 안내가 있었죠. 면접이라던가 또 자기성장 소개서라던가 또 집단 면담이라던가 또 뭐가 있었죠? 수업이 있었죠. 수업 실현 그리고 수업 나눔 혹은 반성적 자기 성찰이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특정 시도에서 지금 보고 있는 인문소양 도서를 마무리로 해서 2차의 전체 시험 과목의 키워드 아주 중핵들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2차 어떻게 준비해서 최종 합격으로 가야 하는지 2강부터 12강 전체 내용을 총정리해 볼까요? 네. 자, 화면 보시면 최종 합격을 위한 2차 준비 총정리입니다. 맨 위에 바로 우리가 꿈을 꾸는 바로 합격이라는 마지막 마무리 단계가 되겠죠. 네, 그래서 합격은 선생님들이 되게 치열하게 가시기보다는 행복하게 합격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합격하신 이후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공립유치원교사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준비하기로 했지요? 맨 하단 보세요. 그렇죠? 네, 지역별, 예, 맞습니다. 시험 요강은 중요한 채점 기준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시험 요강을 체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2강에서부터 2강까지, 그렇죠. 2강에서부터 12강까지 함께 공부한 과목별 전략을 반드시 익혀야 한다. 물론 짧게 짧게 안내해드린 내용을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목별 전략에 맞춰서 준비해야 하고, 자, 그리고 내적인 준비는 과목별 전략이 되겠죠. 외적인 준비는 바로 교사 외모, 즉 교사다운 외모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굵직하게 보면 이 세 가지로 2차를 대비하면 좋겠다. 시험 요강을 명확히 확인하고, 두 번째, 과목별 수업, 면접, 집단 토의, 그리고 인문소양 도서까지 과목별로 각각의 전략들을 잘 세워야 하고, 자, 마지막으로는 그렇죠. 외적으로도 갖추어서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외모 부분, 외적인 부분을 준비해서 가자. 어디부터 어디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 이렇게 하면 2차 준비는 완벽해진다. 네, 지금 간단하게 설명한 내용들이요. 2강부터 12강에 자세히 잘 정리가 돼서 안내가 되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강의 내용을 잘 떠오르지 않아요 하시는 경우에 지금 1차 준비하는 기간이잖아요. 지금 말고 네, 1차 시험이 끝나고 바로 네, 1강부터 12강까지 그리고 오늘 강의 13강까지 전체를 다시 한번 꼭 들으신 이후에 2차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합격에 가깝게 준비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려운 내용이 없지요. 네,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준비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물론 준비 과정은 복잡하지만 크게 보면 이 세 가지로 준비를 하면 되는데, 자, 합격을 위해서 이것만 가지고 지금 해당되는 정말 중요할 것 같은 이 세 가지 부분만 가지고 합격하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네, 우리가 많은 수험생들이 있어요. 그리고 2차의 경우에는 경쟁률이 1차의 경우에는 30대 1도 있을 수가 있고 6대 1, 10대 1, 뭐 50대 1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2차의 경우에는 1.5대 1이나 2대 1 정도의 경쟁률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1차를 합격하신 분들이 2차 시험에 들어오시죠. 그래서 1차를 합격할 만큼 열정과 노력에서는 서로 비슷비슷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열정과 노력을 가진 수험생들이 합격이라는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차별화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 차별화가 뭐냐 하면 물론 학원가 강의 또 대학 교수님들 강의, 그래서 학원가의 교수님들 강의나 대학의 교수님들 강의를 통해서 밑에 하단에 있는 시험 요강, 과목별 전략, 특히 과목별 전략이나 교사의 외모를 아주 잘 만들어서 갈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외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교수님들이나 또 지인분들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데, 자, 이것만 가지고는 절대로 안전하게 합격할 수가 없다. 2차의 마지막 가장 중요한 말씀을 좀 전해드릴게요. 자, 2강부터 12강까지 그리고 지금 강의에서 밑에 하단 부분을 준비하는 건 어떤 수험생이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얼마나 더 전문적이고 채점 기준에 맞게 제대로 준비를 할 수 있느냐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대로 준비한 사람들에서도 차이가 생겨야 마지막 합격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 마지막 합격의 열쇠, 중행 열쇠는 바로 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구에게? 바로 우리 선생님들에게 있지요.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바로 그 중요한 키가 됩니다. 열쇠가 되죠. 자, 그 열쇠의 핵심이 바로 뭐냐 하면 수험생이 아니고 2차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임고생이 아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뭡니까, 선생님들? 그렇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지요. 나는 공립유치원 교사다. 별표 100개. 어떠한 이론 강의 내용보다 가장 중요하다.
최종 합격을 위해서는 1차 때부터 물론 중요하지만 2차 때는 특히나 중요합니다. 비슷하게 준비하고 비슷한 외모와 또 비슷한 노력을 하고 비슷한 열정을 가지고 시험장에 가는데요. 자, 조금 더 안전하게 조금 더 확실하게 붙을 수 있는 사람들의 특성을 보면 나는 공립유치원 교사다라는 신념이 강할수록 합격선에 훨씬 더 가깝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난 13강까지 만나는 동안 많은 이야기를 전달드리고 가급적 꼭 합격할 수 있는 이야기들로만 정선을 해서 전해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다 같이 유아교육을 위해서 나가는 동반자이기 때문에요. 자, 무료 강의라는 개념이 아닌 본 강의를 들으시면 정말로 많은 금액을 지불한 유료 강의 이상으로 선생님들이 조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도록 1강부터 지금까지 되게 신중하게 강의를 해왔는데요. 오늘 마지막 강의에서 정말 중요한 걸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나는 공립유치원 교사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1차 준비를 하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늦어도 1차 시험이 끝나고 2차 대비 때부터는 나는 공립유치원 교사다라는 마음가짐으로 2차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늘 머릿속에 꼭 넣어놓고 가슴속에 꼭 넣어놓고 잊지 않으시면 네, 반드시 우리 선생님들이 희망하는 합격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1강부터 13강까지 합격 2차를 통해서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한 유아리와 함께 만나주신 우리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만나서 정말 좋았습니다. 함께 얼굴을 보고 2차를 준비하든 그렇지 않든 언제나 늘 좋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공립유치원 교사가 되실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특히 1차 준비 정말 정말 많이 열심히 하셔서 2차 때, 2차 때에 산타 유아리와 함께 최종 합격까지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네, 공부 좀 많이 하고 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즐겁게 그리고 그리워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전체 합격 2차 마무리 강의는 아리아리 합격이 아닌 나는 공립유치원 교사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양손 준비. 하나, 둘, 셋. 나는 공립유치원 교사다. 선생님들 사랑합니다.